사사기 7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오늘 주신 말씀 사사기 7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진 걸 내어놓으라고 하십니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드온이 큰 양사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무너뜨리면서 여룹바알이라는 호칭까지 얻게 됩니다. 그동안 누구도 상대하지 못한 바알과 이제 맞짱을 떠서 싸우는 사람이 된 겁니다. 이건 곧 미디안과 대적해서 싸운다는 의미가 되죠. 이렇게 기드온이 사사로 등극하게 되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그를 따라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이끄는 이스라엘과 이제 미디안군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둔 기드온에게 하시는 말씀이 싸울 백성이 너무 많으니 미디안을 너희 손에 붙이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군사수를 줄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기드온이 이거 잘못 들은 건가 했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건 무슨 말씀이시지? 전쟁에서 군사가 많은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많아서 안 된다고 하시는 건지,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디안과 전쟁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돌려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돌아간 이들이 12,000명. 그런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기드온이 이 광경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지금 다 싸워도 질 것 같은데 32,000명 중에 12,000명이 가버렸습니다. 절로 탄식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이거 갖고 되나? 싸울 수 있으려나? 자, 여러분, 더욱 답답한 건 하나님은 아직도 많으니까 더 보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남은 자들에게 물을 마시게 해보라고 하시고는 엎드려서 개처럼 핥아 먹는 사람들, 무릎을 꿇고 먹는 사람들은 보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손으로 움켜서 물을 퍼서 마시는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렇게 남은 인원이 300명, 그래서 그 유명한 기드온과 300용사가 탄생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사실 이건 너무 이율배반적이죠. 전쟁을 해야 하는데 군사가 많으면 많았지 도대체 적어야 한다는 건 무슨 논리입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물론 용감하고 민첩한 이들 300을 남겼다라고 한다고 본다면 그것도 틀리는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는 그렇게 군사가 많은 채로 이기면 이스라엘 스스로 생각하기를, 기드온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그렇게 생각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예 요원, 진짜 잘 싸우는 사람을 뽑는 것보다 인원을 줄이려고 하셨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인원을 줄여서 전쟁이 끝나도 이긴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인원을 줄이시고자 했던 겁니다. 32,000의 병력. 여러분, 이 병력은요, 이건 자기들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모인 숫자입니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그대로 싸워서 이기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에이, 되네. 우리가 힘을 모아 이렇게 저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봐봐, 된다고. 하면 된다고. 우리가 내가 하면 된단 말이야. 자, 이렇게 이 생각들을 하게 되다 보면 결국 하나님 없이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했다고 하는 생각, 그게 왜 이토록 어렵게, 이 상황들 어렵게 하면서까지 없애야 하는 것일까요? 바벨탑을 여러분 쌓아 올린 이유가 뭐였습니까? 인간들은 모여서 도전했습니다. 무엇에 도전했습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자. 자, 우리가 할 수 있다. 함께 모여서 하면 우리의 이름을 이 전 세계에 낼 수 있다. 결국은 자신들이 왕이 되고 신이 되어 하나님이 없이 된다는, 없어도 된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없이 자신이 하나님 되려는 인생, 그러니까 생명의 주관자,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스스로 자신의 삶을 주관해 보려고 하는 인생들, 결국에는 구원이 자신들에게 있다는 거짓 메시지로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그렇게 멸망으로 나아가는 것을 걱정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인생은 그대로 끝이 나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들 줄이고 줄여서 그렇게 싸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코로나19 상황을 보면 너무 힘들고 지치고 안타깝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누렸던 것들, 가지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여유, 경제적 여유, 삶의 누림, 우리가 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가졌던 것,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여겼던 것, 이거는 내 것이라고 여겼던 것, 그런 것들을 못하게 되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최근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은혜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1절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밤의 꽃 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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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오늘 작사가가 코로나19의 상황, 내가 했던 것, 가졌던 것을 하지 못하고 놓아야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잃어봤더니, 이렇게 떠나보내봤더니 당연한 것, 내 것인 것 하나 없더라. 하나님이 거저 주셨더라. 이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정신을 차리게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자, 이스라엘이, 기드온이 이렇게 내 것을 줄이고 또 줄이고 그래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고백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잠깐 이긴다고 해서, 이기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내가 지금 잠깐 잘 나간다고 해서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약할 때 하나님이 진정한 구원 되심을 깨닫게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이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세상 것을 가지고 다 가졌다고 한들 하나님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것을 잃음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인생이 잘 된다고 잘 된 게 아닙니다. 잘못되었다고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도 괜찮습니다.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는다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예배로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이들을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군사의 인원을 이제 줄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내가 넘겨주겠다. 내가 이기게 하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큰 보험이 어디 있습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이상으로 우리를 책임지고 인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소망 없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에 이 시간이 비록 힘들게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해도 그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설이지만 우리는 약할 때 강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코로나19의 상황은 어렵고 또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는, 그러기에 참으로 실망스러운 상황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온전히 견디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무쪼록 내가 가진 것들이 줄어들고 사라져갈 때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인도하심을 보는 오늘도 기드온과 그 용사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